간다 간다 박성호가 간다의 박성호입니다. 저는 오늘 제주도 서귀포시 안덕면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곳에 서귀포 최고의 국밥 맛집이 있다고 해서 왔는데요. 오프닝을 찍기 전에 저는 미리 가서 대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점심시간이 되자 현지인들이 몰려들기 시작하는데, 순대국밥 또 족탕, 돼지로 만든 국밥 중에 최고다. 여러분, 제주도에 오셔서 오겹살, 삼겹살 많이 드시지 않습니까? 아, 돼지에서 그 삼겹살, 오겹살만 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다리도 있고 내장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을 어디로 가느냐? 맛집 바로 이곳에 봉개족탕으로 온다 그겁니다. 돼지족으로 만든 탕, 그리고 순대 맛집. 정말 한상 가득히 점심과 저녁 때 또 술안주도 먹을 수 있고 든든하게 또 배도 채울 수 있는 현지인들의 찐맛집입니다. 그렇다는 것은 뭐예요? 진짜 맛집이란 얘기죠. 봉개족탕. 아, 정말 이름 들어도 과연 어떤 포스를 풍기고 있을지 한번 봉개족탕 먹으러 간다 간다 감수광! 자, 이렇게 봉개족탕 가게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그야말로 현지인 찐맛집답게 많은 분들이 식사를 하고 계시고 한상 가득하게 맛! 나도 한상이다. 보십시오. 이 돼지로 만든 최고의 그 맛 요리들이 딱 펼쳐져 있습니다. 우리 정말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우리 봉개족탕의 사장님을 모시고 이야기도 한번 들어보고 맛도 보겠습니다. 사장님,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야, 우리 여기 봉개족탕이 역사가 어느 정도 됩니까?
15년 정도 돼가요. 본점까지 하면은.
제주도에 오면 특히나 우리 뭐 삼겹살, 오겹살을 많이 먹는데 사실 같은 돼지에서 나오는 거잖아요.
네.
또 진짜 현지인들도 많이 오시고 꿀꺽꿀 침이 나옵니다.
네네. 네. <laughs> 맛있습니다.
<laughs> 자, 메뉴 설명을 하되, 자, 그러면 조금 양념이 없는 것부터 요거 먼저 한번 제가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아, 이 순대가 어마어마합니다. 이거 뭡니까? 이거 뭔 순대요? 이거
대창에다가 직접 만든 거예요.
대창이에요 이게?
예, 예.
와, 예.
찹쌀로 넣어서 만든 찹쌀 순대예요.
순대를 딱 잡았는데 이 찰기가 느껴져.
네네.
요거 소금에다가 이렇게.
네네.
와, 와, 너무 좋아. 약간 와, 식감이 약밥 같은 좀 느낌이야. 쫄깃쫄깃 너무 맛있다.
네네.
요게 자체가 메뉴가 뭐예요?
순대 모듬이에요.
순대 모듬.
네네.
와, 순대도 있고 고기도 있고.
그 머릿고기.
요거는 뭐야?
오소리 감투라고 오소리예요.
와, 요것도 귀한 겁니다. 이거 오감, 오소리감 또 쫄깃쫄깃하거든.
네.
와, 좋다. 팔팔팔팔 막걸리 해라. 와, 다르긴 다르네. 이런 것들은 제주 돼지인 거예요.
예, 전부 돼지예요.
아, 제주 돼지입니다, 여러분.
이거는 들어올 수가 없어요.
이거 이름 뭐야? 순대 모듬?
예, 모든 소예요.
모듬 소야 이게?
네.
17,000원?
네.
와, 이렇게 양이 많습니다. 많이 주셔. 와, 이게 확실히 다릅니다. 식감과 신선도가, 순대 이 고기에서 신선도가 느껴지기가 쉽지가 않은데 여기 제주도니까 가능해. 제주도. 제주도. 요게 봉개족탕. 여기 뭐야, 족탕?
네, 족탕 특이에요.
특. 와, 그럼 이거는 재료가 뭐예요? 와, 거의 지금 걸쭉하니. 와, 이거 봐봐. 이건 재료가 뭐야?
제주도 사투리로 아강발이라고 그러는데요.
아강발, 아강발 알지?
미니 족발이에요.
미니 족발.
네, 이거를 고아서 약간 곰탕 비슷하게 끓인 건데요.
예.
산모들한테 좋은 메밀가루도 들어가 있어서 출산 후 산모들이 많이 먹고 있어요.
아. 맞아. 모유 나오려면 이 족발 많이 먹으라 그랬거든.
네네.
와, 완전 찐이네. 완전.
여기 도민분들은 진돗개가 새끼를 낳으면 이거 포장해 가서 진돗개한테도 먹여요.
와. 와.
어르신들은 이거 드시고 보양하신 것 같다고 그래요.
와. 요게 이제 고기, 고기인 거죠?
네. 여기다가 찍어 드시면.
와, 이건 뭐요? 소스, 소스.
예예.
족. 족. 와. 기가 막힌다. 이렇게 싹 해가지고. 와, 이거 잠깐 내가 살짝 먹고 입을 끈적끈적 했는데, 와, 끈적끈적하니 정말 엑기스 진액. 느낌 자체가 속꼬리 약간 그런 맛보다 더 풍미가 있고 더 좋네. 맛은 약간 그런 계열인데.
네네. 콜라겐 바로 그 자체예요.
예. 와, 기가 막힙니다. 족탕, 돼지족발 무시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와, 이건 수제비야?
네.
아, 수제비도 들어가 있구나.
네, 감자 수제비입니다.
와, 미치겠다.
아, 부침무침 여기 넣고 드시면은.
여기다가
네네. 그러면은 더 맛있어요.
그걸 몰랐네.
네.
어쩐지 부추 손이 가더라니. 와, 이렇게 살짝.
네.
아니, 국물에다가 무슨 스프를 넣은 것처럼, 아, 그런 아주 맛이 너무 오묘하고 감칠맛도 있고 너무 좋은데? 기가 막힙니다. 너무 좋다.
네.
너무 부드럽고 진짜 완전 양식, 양식, 보양식. 너 뭐요?
쑥국 비슷한 내장 전골입니다.
아, 내장 전골.
네, 순대 내장 전골.
아, 순대 내장 전골. 와, 아까 막 보글보글 끓일 때 여기 들어간 순대는 조금 약간 달라 보이는데? 당면 들어간 거.
당면 순대입니다.
그죠?
네.
당면 순대. 와, 여기는 이제 뭐뭐가 들어가요?
머릿고기, 내장, 당면 순대, 찹쌀 순대 그렇게 들어가요.
네. 와, 와, 완전 정통 돼지 전골의 맛입니다. 와, 깊고 우직하고 수제의 느낌이 납니다. 이걸 맨 처음에 남동생이 시작하셨다고?
네.
어떻게?
고민을 많이 했나 보더라고요, 남동생도.
원래 음식을 하셨던 분인가?
네.
흔히들 제주하면 삼겹살, 뭐 생선구이, 횟집 이런 거라는데, 와, 요걸 그냥 하기가
네. 처음에 횟집 하다가 이쪽으로 돌렸어요. 지금 이거 자리 잡은 데는 봉개동에서 시작해서.
그래서 봉개족탕이구나.
네네, 네네.
아, 그러다가 노용동으로 가가지고
내가 노영동에서 여동생이랑 같이 하다가.
여동생이랑 같이 하다가 여동생은 노용동에 있고 또 사장님 따로 나와가지고, 와, 지금 제주도에는 그 세 개만 있는 거야?
네. 네.
하지만 그 중에서도 우리 사장님이 하는 곳은 여기가 서귀포 안덕면 서광이라고.
서광. 네.
와, 여기는 딱 오시면은 제주 현지의 어떤 그런 맛, 진한 맛, 가격도 너무 좋아. 여기 한라산 딱 먹으면서 산 보면서, 와, 기가 막히다. 진짜 서울에서는 절대 맛볼 수 없는 그런 순대와 그런 내장의 퀄리티입니다. 퀄리티. 사장님, 약간 결이 다른 이 감자탕, 이거 또 뭡니까 이거?
이거는 여기서 하는 오늘의 정식이라고.
아, 오늘의 정식.
네네. 매일매일 바뀌는 정식입니다. 근데 마침 오늘 감자탕이어서 이렇게 내놔봤습니다.
보통 메뉴가 뭐뭐예요 그러면 사장님?
월요일은 차돌된장에 비빔밥, 화요일은 등갈비 김치찜에 콩나물밥, 예, 그런 식으로 바뀌어요.
와, 오늘 금요일은 감자탕,
예, 감자탕에 오늘은 시래기밥 해봤어요.
시래기밥?
네.
와, 술도 좋지만 점심때를 전후로 해서 서귀포니까 오면 딱 와서 점심 한 끼 든든하게, 이것도 오리지널 돼지 저기 제주 감자탕 아닙니까? 이거 이제 가서 이런 걸 먹어보노. 요거 반찬도 같이 나온다고?
네네.
이것만 따로 정식으로 해도 되겠다. 그러면 이게 나오고 이게 나오고 이게 나오고 이게 나온다는 거야?
네네.
정식이?
네네.
와, 반찬 추가 나오고.
반찬들도 더 추가로 더 나오고요.
오, 시래기밥! 레기 시래기. 이거 고등어 조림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와, 이거 진짜 어디 가서 먹어도 이거 그 몇만 원이야 제주도에서는. 근데 이렇게 정식으로 이렇게 나온다고? 미치겠다. 아, 심지어 엄청 맛있어. 아니, 너무 맛있는데? 양념이?
고맙습니다.
미치겠다 이거.
이건 어머니가 농사지은 푸토박으로 넣고 끓인 겁니다.
미치겠다. 감자 하나 무는 나오는데 호박 나오는 데는 또 이거 찐이야. 미치겠다 미치겠어. 밥만. 와, 와, 미치겠다. 와, 이 지금 이거 뭐 몇 가지 정식인데 몇 가지 요리야. 고등어 조림 들어갔지, 시래기 밥 나오지, 비빔밥도 되지, 감자탕 있지. 어? 와! 와! 어머니 너무 맛있어. 아니 그냥 이 밥 자체가 그냥, 아니 그냥 메뉴 하나인데? 어? 너무 맛있는데 이거? 근데 이것도 나오고. 이거 얼마예요? 이게?
11,000원입니다.
1인분에?
네.
와, 너무 싸다, 너무 싸. 와.
오, 살도 쑥쑥 빠져. 감자탕. 이게 그냥 술술 발라지거든? 이런 건 냉동해도 절대 안 되거든?
아니에요.
그죠?
네, 제주산.
제주산 바로 냉장을 해가지고 오는 거죠.
네, 네, 네.
와, 아, 달라. 아, 완전 달라. 와, 그냥 입술이 닿자마자 뼈와 살의 분리. 와, 감자탕 육수는 뭐예요?
사골 육수입니다.
사골 육수야?
네.
와, 맞아. 여기는 완전 가성비, 찐 가성비예요, 여러분. 진짜 무조건 감자탕집이라고 해도 무방할 만큼, 아니 그보다 더 맛있습니다. 와, 이 많은 것들을 사장님이 직접 혼자 이게 다 하시는 건가? 요리를?
네, 아침에 새벽에 나와요. 좀 많을 때는 5시까지 나오고 그래요.
와, 몇 시에 문 여는 거예요, 여기?
6시 정도 되면 오픈은 해요. 식사는 7시 전에 와서 밥 달라고 하면은 드리기도 해요.
장사 몇 시까지 하시는 거야?
손님이 있으나 없으나 9시까지는 무조건 있어요.
아, 9시까지.
네.
그러면 쉬는 날은 언제입니까?
일요일 쉽니다.
아, 일요일 날.
네.
완전 현지 로컬식 식당입니다. 어느 하나 거를 타선이 없어요, 진짜. 1번부터 9번까지 다 4번 타자. 제가 볼 때는 느낌 자체가 사장님이 기본적으로 음식 솜씨가 좀 있으신 것 같아요. 제가 딱 보니까 이런 것 자체가 기본적으로 맛이 있으시네. 너무 맛있으니까 이거 빨리 끝내야 되는데, 뭐라고? 비행기? 네, 이거 타! 이거 한 숟갈 먹고. 와, 이거 너무 맛있게 먹어요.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 한 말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놀러와 주세요. 정성껏 보답드리겠습니다.
오늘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 오고 가다가 밥 먹으러 한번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진짜 고맙습니다.
아, 사랑합니다, 어머니. 너무 맛있네요, 여기. 현지인들이 오시는 이런 곳에 오셔서 점심도 하시고 술도 한잔 하시고. 간다 간다 박성호 간다. 오늘 제주 현지 찐 맛집 봉개족탕에서 함께했습니다. 오늘 박성호가 봉개족탕으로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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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